십이 절까지입니다. 우리 한 절씩 교독했으면 좋겠습니다. 칠 장 칠 절부터 십이 절까지 함께 교독합니다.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찾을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니라.
너희 중에 누가 아들이 떡을 달라 하는데 돌을 주며
생선을 달라 하는데 뱀을 줄 사람이 있겠느냐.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이것이 율법이요 선지자니라.
아멘. 오늘도 때를 따라 돕는 하나님의 은혜를 얻기 위하여 새벽을 깨우시고 하나님 앞에 계신 여러분 모두에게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가 더하여 주셔서 오늘 하루도 귀하게 복되게 살아가는 날 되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누군가를 판단하고 비판하는 일이 없을 수 없는 상황에서 우리는 누군가를 판단하기도 하고 비판하기도 하는데, 정말 누군가를 판단하고 비판할 때는 조심스럽게 판단해야 되고 비판해야 된다는 말씀을 나누고 있습니다. 나는 누군가를 위하여 더 성장해가고 더 성숙한 삶을 살아가길 원하는 마음으로 누군가를 판단하기도 하고 비판하기도 하지만, 나의 판단과 비판을 받아들이는 사람의 입장에서는 결코 반가운 일은 아니다라고 하는 것이죠. 내가 저 사람을 위해서 정말 사랑하는 마음으로 지금보다도 더 나은 삶을 제대로 살아가기 원하는 마음으로 판단하고 비판한다 할지라도 누군가가 잘 받아들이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받아들이지 못해서 큰 역효과를 나타내는 경우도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내가 누군가의 잘못을 판단하고 비판하고 충고할 때는 나의 판단과 비판을 통해서 누군가가 더 성장해가는 사람, 더 성숙해가는 사람이 되길 원하는 마음뿐만 아니라 정말로 사랑하는 마음으로, 그 사람을 위하는 마음으로, 그 사람과 함께 더불어 살아가려는 마음으로 판단도 하고 비판도 하고 충고를 하되, 예수님은 나를 먼저 살펴보라는 거죠. 나는 판단받을 일이 없는가? 나는 비판받을 일이 없는가? 한번 확인해 보고 누구를 판단하든 누구를 비판하든 하라고 예수님은 말씀하셨다라는 말씀 우리가 지난 시간에 나눴습니다. 그리고 비판하고 충고할 때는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십팔 장 십오 절에서 십칠 절에서까지 말씀하셨던 내용, 누군가를 판단하고 비판할 때는 단둘이 만나서 얘기를 해라. 이 사람 저 사람에게 얘기하지 말고 본인에게 직접 가서 얘기를 해라. 이야기가 잘 되지 않을 때에는 두세 사람의 증인을 세워놓고 이야기를 해줘라. 그래도 받아들이지 못할 경우에는 내가 하려고 어떻게 하려고 하지 말고 그때는 교회에 맡겨라. 교회에 맡겨서도 그 사람이 말을 듣지 않고 행동을 바꿔주지 않으면 그때는 이방인같이 내쳐라는 거예요. 이방인같이 대하라. 이방인같이 내버려 두라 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도 해야 되지 않겠느냐. 그리고 내가 누군가를 판단하고 비판하고 충고했을 때 결과는 하나님께 맡기자. 너 내가 너 그렇게 얘기했는데 너 내 말 안 들어? 그런 식으로 판단하고 비판하면 안 된다는 거죠. 내가 그 사람의 인생을 좌지우지하는 건 아니거든요. 내가 봤을 때 야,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했으면 더 낫지 않겠니? 그 이야기만 해주면 되는 거지. 그 결과까지 내가 책임을 지고 결과까지 내가 원하는 대로 이루어내려고 한다고 하면 그것은 나의 의를 나타내는 것이고 내 스스로 교만해지는 것밖에 더 있겠느냐는 거죠. 내가 한 충고를 듣고 순종하지 않았다고, 따르지 않았다고 질책하며 책망하는 사람이 있는데 이런 사람 결코 올바른 판단과 비판을 위한 일이 아니다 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내가 누군가를 충고할 때 내 충고를 받은 사람으로부터 화를 당하지 않도록 조심하자. 아까도 잠깐 말씀을 드렸지만 누군가가 내가 충고를 했을 때 잘 받아들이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그러지 못하는 사람은 자기의 화를 잘 추스르지 못해서 격하게 반응하는 사람이 있거든요. 그런 사람들을 조심해야 된다는 거죠.
오늘 나눌 말씀은 지금보다도 성장하는 사람, 지금보다도 더 성숙한 삶을 살아가게, 살아가게 하려는 마음으로, 정말로 그 사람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그 사람을 위하는 마음으로, 더불어 잘 살아가려는 마음으로 비판하려면 먼저 하나님께 기도하는 사람이 되라. 그 예수님의 말씀인 거예요. 예수님이 직접적으로 말씀을 해주시지 않지만 비판하지 말라는 말씀을 하시고 난 다음에 하신 말씀이 기도하라는 말씀을 가르쳐 주셨거든. 그런 내용으로 우리가 추측을 해볼 때, 그래, 내가 누군가를 판단하고 비판할 때는 이러 이러 이렇게 해야 된다 라고 말씀하셨지만 그래도 결과적으로는 기도 먼저 해야 된다라고 우리는 이해할 수 있어요. 사실이 그렇지 않습니까? 사람이 지금까지 살아온 삶의 방식을 바꾸는 일인데, 사람의 영혼을 수정하려고 하는 일인데, 사람이 사용하는 언어도 중요하고 화술도 중요하고 설득력도 중요하지만 이것들보다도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있어야 되지 않겠느냐 말이에요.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있게 하려면 우리는 먼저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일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사람이 일을 하면 그 사람이 일하는 것이 전부입니다. 그 사람의 능력이 전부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 기도하면 전능하신 하나님은 무궁무진한 방법으로 일을 하신다는 거예요. 엄청난 차이가 있잖아요. 내가 아무리 설득력이 있고 내가 아무리 화술이 좋고 뭐가 있다 그러더라도 그 사람을 변화시킬 수 있는 능력은 없는 거예요. 이야기는 해줄 수 있지만 그 사람을 변화시킬 수, 변화시켜 줄 수 있는 능력은 없어요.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 전능하신 하나님은 이런 방법 저런 방법을 통해서 그 사람을 변화시켜 주실 거란 말이에요. 그래 우리는 하나님 앞에 당연히 기도할 수밖에 없지 않겠느냐 말이에요. 이 사실을 사도 바울은 잘 알고 있었던 것 같아요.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 베드로가 저 사도 바울이 보기에는 믿음이 좀 부족한 거예요. 그래서 나름대로 애를 많이 썼겠죠. 온전한 믿음의 생활을 하게 하기 위해서 나름대로 애를 썼겠죠. 노력도 했겠죠. 설득도 했겠죠. 그런데 성경에 보면 바울은 스스로 판단하고 비판하기 전에 하나님 앞에 기도했다는 거예요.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의 믿음이 온전하지 못하니까 온전한 믿음을 가지고 온전한 믿음의 생활을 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 기도했다는 거예요.
현대인의 성경 데살로니가전서 삼 장 십 절 말씀입니다. 우리는 여러분들을 다시 만나 여러분들의 믿음에 부족한 것을 채워줄 수 있게 해달라고 밤낮 열심히 기도하고 있습니다. 바울의 고백이에요. 데살로니가 교회 교인들에게 온전한 믿음을 갖고 믿음의 생활을 할 수 있기를 하나님 앞에 밤낮 부르짖고 있다고 하는 거예요. 얼마나 중요한 일입니까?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하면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십니다. 그 약속의 말씀이 우리가 읽은 본문에 있어요. 칠 절에서 십일 절 말씀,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니라. 너희 중에 누가 아들이 떡을 달라 하는데 돌을 주며 생선을 달라 하는데 뱀을 줄 사람이 있겠느냐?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이게 하나님의 약속이잖아요. 기도하는 사람에게 응답이 있습니다. 그래서 구하는 사람이 얻게 되고 찾는 사람이 찾게 되고 두드리는 사람에게 열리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이십니다. 우리들은 하나님의 자녀이고요. 아들이 떡을 달라 하는데 돌을 주는 아버지는 없습니다. 생선을 달라 하는데 뱀을 주는 아버지도 없습니다. 떡과 생선 중에서도 가장 좋은 것을 자식들에게 주고 싶은 것이 아버지의 마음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아버지가 되시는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시기 원하십니다. 가장 좋은 것이 바로 성령님이세요. 성령님은 우리의 영혼을 새롭게 하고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하고 우리의 삶을 새롭게 하는 창조의 영이십니다. 그러므로 누군가를 판단하고 비판하기 전에 기도해야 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성령님을 허락해 주실 때 성령의 인도하심 속에서 사람의 마음을 새롭게 하고 사람의 마음을 변하게도 하고 그 사람의 영혼을 새롭게도 하시고 성령께서 그렇게 역사해 나가시는데 누가 비판할 수 있고 누가 판단할 수 있겠습니까? 판단받을 것이 어디 있고 비판받을 것이 어디 있겠습니까?
내가 나서서 판단하고 비판하기 전에 간절하게 하나님 앞에 기도함으로 잘못된 행동이 수정되기를 소망하는 마음으로 살아가는 것이 더 중요하지 않은가. 우리는 누군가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판단하기도 하고 비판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보다도 더 중요한 것은 판단하기 전에, 비판하기 전에 판단받을 것을, 비판받은 것을 내가 품고 가는 것도 중요하다. 예수님의 말씀이에요. 예수님은 십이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무엇이든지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이것이 율법이요 선지자니라. 여기서 예수님이 말씀하신 대접이라는 뜻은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 여러 가지 중에 하나가 사랑이라는 뜻이에요. 그러므로 누군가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대접하라는 예수님의 말씀은 사람은 누군가에게 사랑을 받고 싶은 것이 인지상정이지만 누군가로부터 사랑을 받기 전에 먼저 사랑하라는 거예요. 서두에서도 말씀드렸듯이 누군가를 판단하고 비판하기 전에 나 자신을 살펴보라고 말씀하셨던 것처럼 내가 누군가에게 사랑을 받기 전에 내가 먼저 사랑을 해주라는 거예요. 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 위해서 이미 하나님으로부터 사랑의 빚을 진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사랑을 받을 수 없는 존재였지만 하나님의 사랑으로, 하나님의 사랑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은혜를 입었으니 이제는 사랑하는 사람이 되라는 것이 예수님의 말씀이에요. 그 사랑으로 누군가의 허물을 봤을 때, 누군가의 잘못을 봤을 때 내가 판단하고 비판하고 이렇다 저렇다 얘기하기 전에 먼저 품어줄 생각을 가져보라는 거죠. 이해해주고 품어줄 수 있는 마음을 먼저 가져보라는 것이죠. 그것이 어쩌면 결론적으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일 거예요. 무엇이든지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이것이 율법이요 선지자니라. 사랑하는 마음이 있다고 하면 모든 허물도, 모든 판단거리도, 모든 비판거리도 다 수용할 수 있지 않습니까? 다 안고 갈 수 있지 않습니까? 먼저 그렇게 한번 해보라는 것이 예수님의 마지막 우리에게 당부하시는 말씀이에요.
여기에 대한 좋은 내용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십팔 장에서 악한 종의 비유에서 말씀해 주신 것처럼 내가 먼저 용서하는 거예요. 내가 사랑하는 마음이 있으면 용서하는 마음이 생기잖아. 내가 하나님으로부터 먼저 용서를 받았으니까 이제는 우리도 용서하는 마음을 갖고 살아라는 거지. 사랑하는 마음을 갖고 살아라는 거죠. 주인에게 일만 달란트라고 하는 많은 빚을 지고 사는 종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종은, 주인은 이 종이 자신에게 이 많은 빚진 것을 갚을 수 없는 사람이라는 것을 이미 알고 있어요. 그래서 이 주인은 종이 갚아야 할 일만 달란트라 되는 그 많은 빚을 탕감해 줍니다. 탕감해 주는 이유는 뭐냐? 갚을 능력이 없음을 알고 그를 불쌍히 여기고 그를 긍휼히 여기고 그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빚을 다 탕감해 줘요. 그런데 일만 달란트나 되는 많은 빚을 탕감받은 종은 자기에게 얼마 되지도 않은 백 데나리온의 빚을 갚지 않는다고 길거리에서 사람들에게 망신을 주고 빚 갚으라고 독촉을 하고 갚을 수 없으니까 좀 참아달라고 하는 말도 받아들이지 못하고 결국은 감옥에 보내거든요. 이 사실을 주인이 알게 됐어요. 그리고 이 주인이 그 탕감해준 종에게 하는 말이 뭐냐? 십팔 장 삼십이 절에서 삼십사 절 말씀입니다. 주인이 그를 불러다가 말하되 악한 종아, 네가 빌기에 내가 네 빚 전부를 탕감하여 주었거늘 내가 너를 불쌍히 여김과 같이 너도 네 동료를 불쌍히 여김이 마땅하지 아니하냐 하니라. 주인이 노하여 그 빚을 다 갚도록 저를 옥졸들에게 넘기느니라. 하나님으로부터 큰 죄를 용서받은 사람이 이웃이 지은 티끌과 같은 죄를 용서하지 못하고 판단하고 비판한다면 그 사람은 더 큰 심판을 초래하고 말 것입니다. 하나님의 크신 사랑을 받은 사람은 이웃을 판단하고 비판의 대상으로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사랑의 대상으로 바라봐야 돼요. 그리고 그 사랑을 실천하는 사람이 되라는 거예요. 이런 사람이 되라고 율법에서도 말씀해주고 있고 선지자들도 말씀해주고 있다는 것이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사랑으로 이웃을 대접하는 사람, 이웃을 사랑하는 사람은 복된 삶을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더 큰 사랑을 받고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사랑이 사랑을 낳는다는 말이 있습니다. 누군가를 판단하고 비판하는 것이 아니라 이해하고 받아들이고 치유받을 수 있도록 돕고 사랑으로 인도하여 가는 것이 바로 우리들이 행하며 살아가야 할 덕목인 거예요. 덕목인 거예요. 덕목. 그런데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모습을 보면 항상 누군가를 판단하고 비판하고 이런 말하고 저런 말하고, 그게 우리의 현실이잖아요. 그렇게 할 수밖에 없는 현실 속에서 살아가고 있으나, 있으니까 누군가를 판단하고 비판할 때라도 나 자신을 한번 되돌아보라는 거지. 그 사람이 어떤 반응을 할 것인가를 생각해보고 하라는 거지. 정말 그 사람을 위하는 마음으로, 사랑하는 마음으로, 그 사람과 함께 더불어 살아가길 원하는 마음으로 하라는 거죠. 그것까지도 하지 말고 안고 가라고 하는 것이, 품고 가라는 것이 예수님의 말씀인 거예요. 왜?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그런 은혜를 입었기 때문에. 우리는 오늘 또 한날의 삶을 살아갑니다. 어떤 마음가짐을 가지고 살아가야 하나님 나라의 삶을 사는 사람답게 삶을 잘 추스리며 살아갈 수 있을까? 오늘 말씀을 다시 한번 마음에 새기고 오늘도 부끄러움이 없는 한날의 삶을 잘 추스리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의 삶이 되어졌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람이 함께 어울려 살다 보면 이런 사람은 이렇고 저런 사람은 저렇다는 판단을 할 수밖에 없고 또 비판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에 처해 있지만, 예수님은 누군가를 판단하고 비판할 때 나 자신을 먼저 살펴봐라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정말 그 사람을 위해서 사랑하는 마음으로 더 성숙해져가는 사람이 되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판단도 하고 비판도 하게 되지만 그 사람이 어떤 반응을 일으킬지 한 번 더 생각해보고 판단도 하고 비판도 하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것도 하지 말고 다 받아들이고 수용하면서 그 사람을 위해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살아가라고 말씀도 해 주셨습니다. 이 말씀들을 마음에 새기고 오늘 또 우리에게 주어진 한날의 삶을 살아갈 때 내 마음속에서는 누군가를 판단하고 비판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안타까운 마음으로 저 사람이 저렇게 살아가지 않았으면 좋겠다. 저 사람이 저런 말을 하지 않았으면 좋겠다. 저 사람이 저런 행동을 하지 않았으면 좋겠다. 라는 마음가짐을 가지고 그 사람을 위하여 기도해 주면서 그 사람을 축복해 주면서 살아가는 마음, 그 마음이 얼마나 귀하고 소중할까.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그런 마음을 갖고 우리에게 주어진 하루의 삶을 잘 추스리며 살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